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실시간 자료와 매수가, 매도가, 비중에 대해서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자, 시바이누 코인이 지금 상승세가 굉장히 매섭습니다. 자, 벌써 육 거래일 만에 자, 일주일도 채 안 된 기간에 백오십 퍼센트, 세 배 가까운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장중에 삼십구 퍼센트, 거의 사십 퍼센트 육박하는 자, 급등 흐름을 전개하면서 자, 오늘 굉장히 의미 있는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신고가를 찍었죠. 우리 업비트 기준이고요. 자, 이전 신고, 어, 이전 고점이 지금 영 점 영영이오구팔 원이었습니다. 자, 이 구간을 오늘 강력히 돌파해주면서 자, 역사적인 신고가를 좀 나타내 주었는데, 자, 업비트 기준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거래소 바로 바이낸스를 좀 기준 삼아 주셔야 되는데, 바이낸스에서는 굉장히 오래전에 상장이 돼 있었죠. 자, 이 보시는 차트는 주봉 차트입니다. 지금 이렇게 주봉이 자, 우뚝 올라서면서 자, 이전 강력한 전고점들을 모두 강력히 뚫어주고 있습니다. 이제 새로운 지평에 올라섰다라는 거 우리가 엿볼 수가 있겠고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슈 하나만으로 천 퍼센트, 자, 열 배나 올랐었던 코인인데, 자, 올해는 자, 사월 달에 비트코인의 반감기 도래하고 일월 달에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달에는 미국 대선이 예정이 되어 있죠. 이렇게 세 가지 대형 이슈가 함께 어우러지는 이십사 년도이기 때문에 자, 굉장히 역대급 불장이 나타나게 될 것이고, 이십일 년도를 더욱더 능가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들이 이미 갖춰졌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업비트로 돌아와서 현재 이렇게 단기적으로 지금 급등하는 모습이 전개되고 있기 때문에 언제라도 차익 실현 물량이 지금, 어, 쏟아져 나오면서 조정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조정 흐름이 나타난다 하더라도 절대 매도나 손절 관점으로 떠나시면 절대 안 되시고요. 자, 오히려 우리 이런 이제 조정 흐름이 나타나는 것은 굉장히 좋은 건강한 모습입니다. 건강한 조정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한 번에 급등하게 되면은 자, 하락폭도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중간중간 자, 눌림목을 주면서 상승, 자, 계단식 상승을 해야지 멀리 가겠다는 신호이기 때문에 조정 흐름은 굉장히 좋은 모습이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자, 우리 안전한 맥점들 기다렸다가 찾아 공략해 들어가실 겁니다. 자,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는 세력들도 재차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개인들의 추격 매수를 이용을 하고요. 이때 살짝 펌핑을 합니다. 집중적으로 매집을 한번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세력들의 매집 흔적들을 모두 확인하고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공략을 해 들어가실 거고요. 자, 그러면 이런 매집은 우리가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느냐? 자, 코인은 주식과는 좀 다릅니다. 세력들의 매집 흔적들을 모두 다 오픈해 주고 있습니다. 이 보시는 사이트는 웨일 알럿, 고래 경보라고 하는 사이트이고요. 좌측에는 시간, 수량, 종목, 금액의 실시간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리고 고래들의 거대한 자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모두 나타내주고 있죠. 지금 보시면 뭐 지갑에서 바이낸스 거래소로 또는 지갑에서 지갑 여러 가지 경로로 고래들의 자금이 이동을 하고 있고요. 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한다.
이거는 매수 관점, 지갑에서 거래소 이동하는 것은 매도 관점으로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는 고래 세력들이 곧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겠구나, 반대로 매도를 하겠구나라는 것을 한 발 빠-, 한 발 빠르게 미리 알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제가 계속해서 모니터링하고 종합을 해서 여러분께는 바로 매수가, 매도가, 비중 사인을 카톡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면 여러분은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위 번호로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숫자 삼 번 문자 한 통 넣으시면 되겠고요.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링크를 바로 보내드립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기존에 계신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매수가, 매도가, 비중 관리 받으시면서 수익으로 연결하고 계시는지 지켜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많은 도움 되시고 공부 되실 거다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예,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혹시 그 이제 물려있는 종목이 있으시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까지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모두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의 지금 방향성은 저 너무나 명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러 가지 내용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자, 우선 이번에, 어, 시바이누 생태계에서 이제 새로운 토큰 바로 케이나인이 이번 이제 칠월, 아, 삼월 칠일에 이제 출시가 됩니다. 이제 불과 오 일밖에 남지 않았죠. 굉장히 지금 강력한 이제 이슈가 되게 될 것이고요. 자, 시바이누 생태계의 새로운 토큰 출시를 앞두고서 시바이누 커뮤니티의 기대가 계속해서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자, 내용 잠깐 보시면, 자, 이알씨 이십 토큰으로 출시하는 케이나인이 이더리움과 시바리움의 cross chain이 될 것이다 라고 좀 밝히고 있고요. 자, 이러한 움직임들은 시바리움 생태계 내에서 혁신적인 도약을 위한 발판을 마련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생태계를 계속해서 확장시켜 나가려는 그런 움직임이 있구나. 자, 이것은 곧, 자, 그 수요가 엄청나게 폭증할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이라는 부분이고, 앞으로 자, 시바이누 코인의 상승력의 원동력이 또 하나 추가가 됐다는 걸 우리가 엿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러한 움직임 속에서 지난 이제 시바이누의 고래들이 삼 일 동안 보유량을 무려 여덟 배나 지금 늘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시바이누 거래량이 약 이십억 달러로 전달 대비해서 백십사 퍼센트나 증가했다는 겁니다. 두 배 이상이나 증가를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런 이제 시바이누 고래들은 지난 삼 일 동안 보유량을 삼천삼백억 개에서 이조 팔천억 개로 약 여덟 배가량 늘렸다는 것이고요. 자, 앞서 시바이누는 자체 레이어 투 솔루션 시바리움 기, 어, 기반의 네트워크를 출시한다라고 밝힌 바가 있었죠. 자, 그래서 계속해서 지금 수요가 엄청나게 지금 폭증하고 있다는 거 우리가 이런 기사들을 통해서도 계속해서 엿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자, 바로 트론의, 어, 트론의 창업자이죠. 바로 저스틴 선이 어, 이 사람도 지금 시바이누를 대량으로 축적하고 있는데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자, 두 가지 가능성이 제시가 되고 있는데 하나는 바로 대량의 시바이누 코인을 소각을 하려는 그런 의도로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또 하나는 트론에서 시바리움으로 연결되는 브릿지를 구축하려는 시도로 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 모두 다 굉장히 강력한 호재인데, 자, 우리가 주목해 주셔야 될 것은 바로 소각이죠. 소각은 말 그대로 불태운다, 사라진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건 이렇게 계속해서 전례 없는 토큰 소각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고, 이것은 곧 고래 축적을 증가시키는 요인으로 작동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지난 저스틴 선의 행보를 보시면, 자, 바이낸스에서 이백오십육만 달러, 사백구십삼만 달러, 천만 달러 상당의 시바이누 코인을 거래소에서 계속 출금하는 것인데, 거래소에서 출금한다라는 것은 바로 이제 매집을 했다라는, 자, 하겠다라는 그런 의도인 거고, 이것은 곧 소각으로 연결되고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겠습니다. 굉장히 파격적인 행보를 계속해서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자, 가장 인기 있는 밈코인 중에 하나이고 그 도지코인 킬러라고도 불리고 있죠. 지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반감기 이슈로 인해서 천 퍼센트 이상이나 상승하면서 당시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좋은 성과를 낸 코인 중에 하나로 기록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도 미국에서 가장, 어, 가장 인기 있는 밈코인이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주목해 주셔야 할 부분은 바로 인도입니다. 인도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밈코인이 바로 시바이누 코인인데, 현재 인도의 밈코인 관심도 중에서 오십오 점 팔 퍼센트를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 차지하고 있죠. 절반 이상이 시바이누 코인을 계속해서 지금 사랑을 하고 있다. 자, 그렇게 각별한 관심을 쏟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인도 같은 경우는 시바이누 코인이 지난 이천이, 어, 자, 기사를 보시면, 자, 구백만 원 투자로 해서 사백 일 만에 칠조 원 거래가 등장했다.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 원을 벌었다는 이런 기사가 나오면서, 자, 시바이누 코인이 굉장히 이슈가 됐었던 적이 있는데, 자, 백만 배나 올랐었던 적인 시바이누 코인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백만 배나 올릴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바로 인도의 파워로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이고, 지금도 역시 인도에서 시바이누 코인을 계속해서 지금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성장 잠재력은 계속해서 앞으로도 무궁무진하다라는 거 우리가 엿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를 좀 살펴봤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의 어, 그런 방향성이죠. 방향성 너무나 명확히 정해져 있다는 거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 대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호재가 좀 많이 있고 방향성이 정해져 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에 자, 급등할 수 있는 차트는 절대 없습니다. 한 번에 급등하는 건 절대 없고, 자, 중간중간 이렇게 조정 흐름을 나타내면서 방향성을 갖게 될 것입니다. 세력들의 언론 플레이를 통해서 개미털기 작업이 나타날 것이고요. 그리고 일부 세력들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차익 실현 물량이 엄청나게 쏟아져 나오면서 중간중간 조정 흐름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데, 자, 그래서 우리는 단기 고점에서는 비중 살짝 덜어내실 거고요.
눌림목 구간에 출연했을 때는 덜어낸 비중 다시 실어 가시면서 그렇게 수익을 극대화하는 이런 전략을 취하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계속 끌고 나가실 겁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이 여러분 바로 매수가, 매도가, 비중 관리입니다. 이 관리가 되지 않는다면, 간과하신다면 어떤 호재가 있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자, 우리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음에도 이 관리가 되지 않는다면 자, 일, 이십 퍼센트 이제 푼돈밖에 못 벌게 될 거고요. 중간중간 세력들이 언론 플레이를 하면서 우리 개미들을 털는 모습 속에서 자, 털릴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그래서 저는, 어, 저는 어떤 호재보다도 이 관리적인 부분을 가장 중요시하고 가장 먼저 선행이 되어야 된다라고 여러분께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카톡방 통해서 새벽이든 언제든 이러한 사인이 나오는 대로 여러분께 카톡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릴 것이니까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편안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립니다. 위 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숫자 삼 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이게 바로 저와 여러분의 연결고리가 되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에 클릭하시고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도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빨리 가기 위해선 혼자 가라 하고 멀리 가기 위해선 함께 동참하라는 말이 있죠. 저 저희 카톡방 통해 들어오시면 많은 투자자분들이 계십니다. 서로 자료 공유하시면서 많은 도움 좀 받고 계시고요. 자, 이런 모습들 그냥 지켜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많은 도움 되시고 공부도 되실 거니까 함께 동참해 보실 것을 권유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발빠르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